자, 수능특강 10강 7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뭐 그레이햄 앨리슨이라는 사람이 intriguingly, 자, intriguingly laid out. 자, 우리 intriguingly 하면은 아주 흥미롭게도란 뜻이죠. 자, 우리 intriguing 하면 흥미로운이라는 뜻입니다. 흥미로운, intriguing. Intriguingly 하면 흥미롭게. 자, 흥미롭게도 무엇 하냐면요. lay out 하면은 제시한다 이겁니다. 제시한다. 자, 그랬을 때 무엇을 제시하냐면요. His ideas. 그의 어떤 아이디어들을 제시를 한대요. 근데 무엇에 관한 아이디어냐면은 자, Thucydides trap. 우리 투르키메데스 trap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에 관해서 아주 흥미롭게 제시를 한다는 건데요. 자, 우리 컴마 나오고 나서 뒤에서 지금 부연 설명하고 있죠. 앞에 거에 대한. 자, 그랬을 때 이건 뭐냐면은 자, 텐션 하면 긴장이죠. 근데 무엇과 무엇 사이에 between 보는 순간 여러분들 and 찾아야겠죠. 그랬을 때 우리 1과 2 사이의 긴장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무엇과 무엇 사이의 긴장이냐면은 바로 established. 우리 establish 하면은 확고히 하다라는 뜻이죠. 확고히 자리 잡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고히 자리 잡힌 어떤 권력. 그리고 두 번째로는 a rising one. 두 번째 뭐예요? 떠오르고 있는 권력, 힘 이런 거죠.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어떤 긴장을 나타내는 게 바로 이런 긴장을 나타내는 게 바로 이 Thucydides trap이라고 하는 건데, 아, 트리키미데스가 아니구나. 지금 보니까 Thucydides, Thucydides, 뭐 Thucydides 이렇게 돼 있네요. Thucydides. 이 Thucydides trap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Thucydides trap이라는 게, 자, 근데 이제 어디에서요? 어디에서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In an essay for The Atlantic. The Atlantic이라고 하는 그런 에세이가 되는 거죠. 이 Atlantic이라고 하는 에세이에서 1과 2 사이의 어떤 텐션, 이 텐션에 관해서 이제 흥미롭게 제시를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as part of the 뭐 Thucydides Trap Project. 자, 이 프로젝트의 일부로서 이렇게 되겠죠. 일부로서 이런 프로젝트의 일부로서 팀, 팀은 팀인데 어떤 팀이에요? 앨리슨의 direction, 지도하에 있는 팀이겠네요. 자, 그래서 팀은 팀인데 이렇게 앨리슨의 direction에 있는 지도하에 있는 그런 팀이 뭐 했어요? Examined, 조사를 했대요. 뭘 조사했습니까? 16 cases. 16개의 케이스를 조사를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 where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인 장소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나 상황도 수식할 수 있다 그랬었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누가 무엇 하는 케이스냐면은 바로 rising power, 어떤 상승하고 있는 권력이 뭐 했어요? challenge. 맞서는 거죠. 우리 도전하다라고 해도 뭐 나쁘진 않지만 여기서 맞서다입니다. 맞서다. 맞서다. 누구에게 맞섰어요? An established one. 자, 그랬을 때 자리 잡힌 강대국한테 맞서는 거죠. 자, 근데 그러고 나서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 and 나왔는데, 자, 우리 and가 나왔는데 그 다음에 있는 이 과거 동사. 자, 앞에 있는 과거 동사는 두 개가 있습니다. examined가 있고 challenged가 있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매칭이 뭐랑 될라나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건 맥락을 봐야겠죠? 뒤에 뭐 했어요? 판단했습니다. 근데 무엇이라 판단했냐면은 뭘 판단했어요? 자, 그러한 맞섬이죠. 맞섬. 그러한 맞섬 혹은 도전. 이런 것에 무엇을 판단했어요? outcome 하면 결과겠죠. 자, 그렇다면은 아, 이런 케이스들을 조사를 했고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무엇 했겠습니까? 판단했겠죠. 그러한 어떤 도전, 맞섬 이런 것의 결과를 판단했대요. 자, 그랬을 때 the results, 결과는 disturbing. 우리 원래 disturbing 하면 뭐야? disturbing. disturb가 뭐니? 방해하다죠. 자, 그런데 disturbing 하면 또 뭐가 있냐면 충격을 주는 이라는 뜻이 있어요. 충격을 주는, 충격적인. 결과는 아주 disturbing, 깜짝 놀랄 만큼 충격적이었다 이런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14 out of 16 cases. 뭐냐면요. 자, 그 결과가 뭐였냐면은 16개 중에서 우리 out of 하면은 from이죠. 16개 케이스 중에 14개가요. 뭐 했대요? Result in. Result in 하면 무엇을 초래하다죠? 뭘 초래했어요? War. 전쟁을 초래했대요. 자, 무슨 말이냐? The worrying factor. 자, 걱정시키는 요인이겠죠? 걱정을 주는 요인. 그런데 그러고 나서 컴마 나왔네요. 컴마 컴마 제끼니까 동사가 되겠죠. 이 걱정을 주는 요인이라는 것은 according to Ellison, 앨리슨에 따르면은 그것은 바로 뭡니까? The fact. 사실이래요, 사실. 자, 그런데 누가 무엇 한다는 사실이겠죠? 동격이겠죠? 누가 뭐 한다는 사실이에요? Normal events of standard crisis that can otherwise be resolved, nevertheless trigger war. 자, 무엇이냐? 보통의 사건들이죠. 그런데 무엇이요? 자, 우리 일반적인, 우리 표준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Standard 하면 표준적인입니다. 자, 우리 crisis 하면 이거 crisis의 복수형이에요. crisis 하면 이거 뭐야? 위기죠, 위기. 이거의 복수형이 crisis예요.
이해되시나요? 일반적인 위기의 보통의 상황들이요. 그런데 이게 어떤 것이야? 자, 요 that이 나왔는데 요 that은 관계사겠죠? 그러고 나서 지금 나왔는데 can otherwise be, 자, otherwise가 나왔어요. otherwise. otherwise. otherwise 하면 뜻이 뭐니? 이거 otherwise는 뭐예요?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이라는 반대를 가정하는 용어로 쓰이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Otherwise be. 자, 그렇지 않았다면은 무엇 했을 그런 것들이 이렇게 되겠죠. 그렇지 않았더라면 요거 되었을 일반적인 위기의 그런 상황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이 nevertheless 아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 했대요? 전쟁을 일으켰대. 그렇다면은 이렇지 않았다면은 악화됐겠니? 해결됐겠니? 해결됐겠죠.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거 어렵습니다. 반대에 대한 가정이잖아. 그렇지 않았으면은 어떻게 됐을 일반적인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내용의 그런 내용의 사실. 그 사실이 바로 뭐다? 아주 걱정스러운 요인이다 이거예요. 왜 걱정스러운 요인이라고 얘기하니? 충격적이래잖아. 이해되시나요? 충격적이라고 얘기했는데 아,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 앨리슨이라는 사람에 따르면은 바로 누가 무엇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렇지 않았으면은 그냥 해결이 됐을, 즉 전쟁이 이거 그렇지 않다면 이거 뭐예요? 뒤에 나온 전쟁을 유발하지 않았더라면 이거죠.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냥 해결됐을 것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유발했다는 그러한 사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너무 중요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케이스를 하나 줬어요. In the case of Athens and Sparta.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케이스에서는요. It was the actions of smaller allies that drew them close to war. 자, it was가 나왔는데 그럼 여러분 뒤에 혹시나 that이 날 찾으셔야겠죠? 이거 뭐야? It that 강조잖아. That 이하한 것은 바로 앞에 것이다 이거죠. 이해되시나요? 즉 뭐야? 그들을 이 스파르타와 아테나를 전쟁에 더 가까이 끌어들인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행위였다는 거죠. 누구의 행위? 더 작은 동맹국들. 이해되시나요? Smaller allied. 더 작은 동맹국들. 얘네들의 행위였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지금 내가 보기에는 smaller allies인 것 같아요. 이거 오타인 것 같아요. Allies.
자, 그랬을 때 더 작은 동맹국들의 행위가 바로 뭐였어요? 이거를 끌어들인 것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나서 this can easily happen. 이것은 동아시아에서도 또 어떻게 쉽게 발생할 수 있대요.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아테나와 스파르타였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케이스 뭘 주려고 합니까? 동아시아에서의 케이스를 주려고 해요. 자, 우리 both 보는 순간 and 찾아야겠죠? 무엇과 무엇 둘 다. 이 타이완과 Japan 둘 다는 have the potential. 뭘 가지고 있어요? 잠재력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무엇 할 수 있는? To draw. 끌어당길 수 있는 미국을요. 근데 무엇 가까이로? Closer to war. 근데 누구와의 전쟁이에요? China로. 아, 오늘날로 따지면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있는 그 쪼매난 더 작은 allies들이 누구에 해당되는 거예요? 바로 이 타이완 그리고 Japan 얘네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오늘날로 따지면은 동아시아에서 저런 역할을 하는 게 타이완과 Japan이다. 얘네들이 미국을 중국과의 전쟁으로 더 가까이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potential을 가지고 있다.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우리 arguably, arguably 이거 중요합니다. arguably 하면 이게 여러분들 뭐 주장할 수 있게 막 이게 아니라 분명히란 뜻이에요. 분명히. 주장컨대 분명히 외우셔야 하는 연결어고요. 자, 분명히요. 주장컨대 자, 미국의 적이냐 동맹국이냐 얘네가 play a bigger role. 자, 우리 play a role 하면 역할을 하다. 근데 어디서 역할을 하는지 in이 나옵니다. 자, 그랬을 때 분명히 미국의 동맹국들이 이 trap에서의 역할을 하겠죠. 뭐보다는요? 자, 근데 우리 여기에 지금 뭐가 나왔어요? Bigger. 비교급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than이 나온 거죠. 그러면은 뒤에 명사 나왔죠. 뒤에 명사보다는 누가? 동맹국들이 더 큰 역할을 하게 된다. 어디에서요? Thucydides trap. 요 Thucydides trap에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뭐보다? 이 rising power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그러니까 사실 기존 강대국과 신흥국이 있을 때 강대국이 신흥국을 두려워해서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뭐예요? 그 사이에 있는 어떤 allies, 다 작은 동맹국들이 그런 역할을 한다 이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랬을 때 the results, 그 결과. 근데 어디에서? In a situation, 상황에서의 결과죠. 자, 그런데 where, 누가 무엇 하는 상황입니까? A great deal of, 우리 great deal of 하면은 수많은이죠. 수많은.
우리 수많은 노력이 요구가 되는 상황이겠죠? 앞에 있는 situation, 이런 상황 같은 거 where가 수식할 수 있죠? 근데 뭐 하기 위해서요? 뭐 하기 위해서 요구됩니까? To escape the Thucydides trap. 이 Thucydides trap을 탈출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이 필요되는, 요구되는 그런 상황이다. 뭐가? 바로 이것이. 아, 잘못 봤네요. 잘못 봤네. 자, 이것은, 미안해요. 자, 이것은 초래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초래한다. 뭘 초래해요? 상황을 초래합니다. 근데 어떤 상황이에요? 수많은 노력이 이걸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요구가 되는 그런 상황을 초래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거는 뭐야? 결국에는 자, 지금 이 Thucydides, 우리 Thucydides 함정이라고 했을 때, 자, 이거의 정의는 뭐예요? 기존국과 기존 강대국과 신흥국 사이에 어떤 갈등 같은 거는 강대국이 신흥국을 두려워해서 전쟁이 터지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있는 동맹국들, 이 동맹국들이 강대국을 전쟁으로 끌어당기는 역할을 한다. 이게 바로 Thucydides trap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